자, 그러면은 이제 한번 아레나를 한번 돌려볼까요? 알라시.
날 중독시켜. 날 중독시켜줘. 정말로.
한 명 더 죽어라. 너는 올인 죽었어. 하면 고쳤어. 아이씨, 뭐야, 깜짝이야. 마극을 항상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? <laughs> 뭐야 이거 보시냐? 갑자기 전장을 간다. 눈물이 찔끔찔끔 나오기 시작하는 그 맛이지. <laughs> 무기 상태가 이게 왜 이럽니까 이게. 에이, 포린이들 하는. 그래서 그때부터 잠시 잠시 했어요. 저는 님이랑 같이 어딜 가시려고요? 뭘, 뭐라고. 여러분들 음, 잘 가고 저희 가지고 플레이를 합시다. 아, 이거 점수는 받은 거예요 이거? 모르겠네요. 잠시만요 이거. 허이 허허허 허이. 현세의 도리포도. 난 누구보다 강하다는 마인드로 싸울 거예요. 감시합시다. 자, 벌써 상위 이십이. 자, 지금 어이, 이 미천한 뭐야? 때였나 보다. 아사나이. 오케이. 어, 뭐야? 또처럼. 오, 깜짝. 와우. 리아제한테 에이에스엠알이 다 했구나. 오. Because you are beautiful. 상위 이십이 달성 십오. 좋아요. 어딜 어딜 어딜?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이 녀석 봐. 요망한 녀석. 내려와.
<laughs> 자기가 알아서 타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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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뜨겁다. 나도 뜨겁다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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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뜨거워. 많이 뜨거워. 아, 이 녀석 끝까지 나를 죽이려고 불을 지르고 갔구나. 아, 녀석 살벌하네. 아, 역시 고인물. 아, 전 고인물은 아니죠. 고인물. 고인물은 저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저는 그 약간 청정수, 청정수, 어? You know? 저는 청정수예요, 청정수. 이렇게 건축도 안 하고 싸우는, 어, 사람을 청정수라고 해요. 근데 아, 건설만 하는 사람은 뭐라고 해요? 쓰레기. 어, 쓰레기. 그런 거는. 건축으로 사람 놀리고, 어, 야금야금 그냥 갉아먹어가면서 지 꼴릴 때 함정 설치하고 샷건으로 대가리 달리는 사람을 쓰레기라고 해요. 못된 녀석들. 못된 녀석들. 나도, 나도 때려보자. 나도. 지들만 때리고. 나쁜 새끼들. 나는, 아, 뭐야. 아, 킬, 일 킬만 하면 그냥 바로 천오백 점인데, 이거? 일 킬만 해도 지금 천오백 점 돼요. 이거 너무 좋아. 일 킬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제쳐놓고. 사륜안! 지금 저기, 여기 하나 있어.
없어요.
여섯 명. 한 명만 더 잘리면 되는데? 오케이. 아, 저 중에 한 놈은 죽겠지. 오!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오늘도 오리아재는 천오백 점을 갑니다. 이걸 이렇게 간다고? 어떻게 등급전을 이렇게 이기지? 승급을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? 나는 정말 내가 봐도 놀라워. 아, 가져가세요. 하이 먹으세요. 하이 드세요. <laughs> 이 녀석 봐. 어, 저거 노는 거 봐. 요거 한 개만 잡자. 오케이, 이 위. 에이드. 상대방은 내 위치 아직 모른다. 다행인 것. 이거 한번 도박샷 한번 해봐?
Nope.
아, 이걸 헤드를. 헤드 못 봤어? 아, 그래, 그래. 열심히 쳐. 도망가.
<laughs> 긴장된다. 긴장돼. 긴장돼. <laughs> 오, 뭐야, 뭐야. 어, 나랑 에임싸움. 에임싸움 해. 에임싸움 해. 들어와, 겁쟁아. <laughs> 오! 오, 소름 끼쳐. 오, 소름 끼쳐. 에? 일 등 했습니다. 어, 일 등에서 오십 포인트까지 싹싹 끌고 모았어. 야, 아레나에서 내가 일 등을 한번 다 해보고, 참, 그거 참. 하하하하하. 자, 얘 어떻게 죽었을까? 한번 볼까? 한번 보자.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에이치피 없어서 폭풍사였어, 쟤.